안녕하세요. 영등포 진로센터 MC 주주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어디에 왔냐면요. 짜라라라란, 보이시나요 혹시? 여기 영등포 구청역입니다. 제가 오늘 갈 곳은 H스타일 영등포 구청점입니다. 네, 맞아요. 미용실이에요. 여기가 우선 예약제로 운영되는 만큼 정말 쟁쟁하신 디자이너분들이 많다고 얘기를 들었는데요. 자, 헤어 디자이너분들을 만나러 같이 가보실까요? Go go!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원장님.
반갑습니다.
H스타일 영등포 구청점에 대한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희는 영등포구청역에 위치하고 있고요. 저희는 천연펌이나 손상된 머릿결을 잘하기로 유명한 hot place 헤어 맛집 샵이랍니다.
그러면 헤어 디자이너의 장점과 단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장점은 일단은 미래지향적이라는 건데 오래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오래 하다 보면 성격적으로 굉장히 온난해지고 성격이 굉장히 좋아진다는 장점이 있어요. <laughs> 네.
약간 진상 손님들한테 대처하는 법을 아는 그런 건가요?
그런 노하우가 아무래도 오래 하다 보면 쌓이게 되겠죠?
원장님이 미용을 해야겠다라고 마음먹으신 계기가 어떻게 되시는지.
저는 맨 처음에는 외향적인 성격이 되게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소극적이고 막 그랬는데 미용을 이제 자격증을 따면서 현장에서 이게 활발하게 이렇게 이루어지는 이런 것들이 너무 스릴이 되게 넘쳤었어요. 그래서 너무 매력 있다고 처음부터 그렇게 생각한 순간 다른 직업에 대해서는 생각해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제가 만들기, 뭐 그리기 이런 거는 좀 재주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재주를 통해서 장기를 통해서 이렇게 미용에 접근하게 된 것 같습니다.
헤어 디자이너를 꿈꾸는 청소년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네. 네. 직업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모든 직업은 자기하고 이제 성격이 맞지 않거나 끈기가 없다거나 모든 게 이제 열정이 없으면 할 수 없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진로에 대해서는 자기가 어떤 미래를 방향을 어떻게 살아갈 건지에 설정함과 계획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본인이 잘 선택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이렇게 H스타일 영등포 구청점에서 헤어 디자이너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유익한 시간이 됐길 바랍니다. 나바, 안녕!